여기 한 마리. 여기가 우리 동네 그 물귀신 나온다고 소문난 곳이거든요. 근데 뭐 물귀신은 없죠. 물귀신은 없고 다슬기는 많다. 많이 잡았죠? 이거 돈 주고 사 먹으려면 한 2, 3만원 줘야 될걸요? 이게 양이 꽤 됩니다. 얼마나 되느냐? 한 2kg 정도 잡았습니다. 이거 해감해 가지고 먹어야지. 저도 이 연식이 좀 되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이 쌉싸름한 맛이 좋더라고. 다슬기. 이거 아욱인가? 그거랑 같이 넣어가지고, 그죠? 된장국으로 해먹으면 맛있지. 일단 요거 집에 갖다 놓고 갈겨니를 잡으러 다시 나오겠습니다. 잠깐 낚싯대 넣어놨는데 그 사이에 잡혔네. 유후! 갈겨니. 오, 두 마리 잡았어, 두 마리. 오랜만에 두 마리 잡았어요. 여기 한 마리, 여기 한 마리. 오늘은 그냥 맨손으로 하겠습니다. 한 포진이 좀 가라앉았으니까 뭐 이렇게 흉하진 않을 거예요. 부지런하죠? 다슬기 잡고 와가지고 또 갈겨니 낚시하고. 제가 이 부지런을 떤 이유가 다음 주부터 또 비 온대요. 비 오면 또 이게 뭐 할 게 없다고. 그럼 오늘 갈겨니라도 잡아야지.
여기보다 조금 위쪽 포인트가 난데 거기는 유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제가 이 유튜브 찍어보니까 여울 물소리 계속 계속 들으면 약간 소음처럼 들리더라고요. 저만 그렇습니까? 그래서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온 거예요. 모르겠어요. 도시 생활할 때 아주 작은 잔챙이 하나 잡혔다. 좋은 집에 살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늘 그런 소음에 시달리다 보니까 뭐 발망치 이런 거 아시죠? 그래서 그런지 소음에 뭔가 좀 굉장히 예민해졌어. 제가 지금 갈겨니 잡으러 나온 게 아니라 사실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. 너무 또 기대는 하지 마시고 보여드리고 싶은 그림이 있어요. 갈겨니 몇 마리만 잡고. 오, 너무 흘려보냈나 보다. 끌어올리는데 한참 걸리네, 씨. 이런 갈대숲 주변엔 갈겨니가 많죠. 갈겨니. 이 파리 바늘을 몇 개 잘라내니까 이렇게 캐스팅도 돼요. 안 꼬여. 이렇게 던져도 안 꼬여요. 싹 던지면 됩니다. 이렇게 바늘이 안 꼬여요. 안돼! 갈대 꼬이냐. 오케이. 우후. 갈겨니 손맛 괜찮아요 진짜. 우. 저 새 이름 뭔가요? 쟤 왜 안 가냐 집에? 가라 좀. 너 때문에 안 잡히는 거 아니야. 너가 거기서 얼쩡거리니까 고기들이 도망간다는 거 같은데 이거. 히히. 떠지면은 역시 갈대숲 옆에는 갈겨니들이 많아. 피라미가 아니라 갈겨니만 올라오더라. 잠깐 짬낚이었는데 많이 잡았죠? 보이시나? 짬낚치고 많이 잡았습니다. 얘 바늘이 꼬였었네. 어쩐지 안 잡히더라, 씨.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빨리 이동해야 돼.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그림이 저 노을인데 갈겨니 몇 마리 더 잡으려다가 타이밍 놓쳤습니다. 젠장. 여기서 노을 보면 진짜 멋있군요. 이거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다음에. 인생 타이밍인데 그죠? 젠장. 잠깐 한 1시간 정도 짬낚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 갈겨니가 맛있나요? 보기에도 맛없게 생겼는데. <laughs> 그죠? 갈겨니 손맛 괜찮아. 얼굴 한번 볼까? 짜잔.
가라.